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을 위해 좋은 음식을 챙겨 먹지만 혹시 몸에 좋다고 믿고 먹었던 음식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동의보감에서는 수백 년 전부터 음식이 곧 약이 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하지만 모든 음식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특히 40대 이후에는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동의보감에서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한 10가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건강관리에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동의보감이 경고한 음식 첫 번째 음식은 생강입니다. 감기 걸렸을 때 생강차 한 잔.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좋은 식재료입니다. 따뜻한 성질을 가진 대표적인 식재료죠. 그런데 동의보감에서는 여름철에 생강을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양기가 손상되고 위를 상하게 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이유는 과도하게 위를 자극시키기 때문입니다. 생강은 강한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امشي. واحد، اثنين، ثلاثة، امشي. واحد.
이 성분들은 몸을 따뜻하게 만들지만 위벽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특히 공복에 생강을 많이 섭취하면 위 점막이 손상될 위험이 있어요. 두 번째 이유는 여름철 과열된 몸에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름에는 체온을 낮추려는 성질이 강한데 생강을 많이 먹으면 오히려 체온이 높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동의보감에서는 여름에는 생강 섭취를 줄이는 게 좋다고 기록하고 있죠. 위염이 있거나 속이 자주 쓰린 분들, 더운 날씨에 쉽게 더위를 타는 분들, 이런 분들은 특히 더 주의하세요. 하지만 잘 먹으면 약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 먹으면 나의 몸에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생강과 함께 먹으면 좋은 재료는 꿀입니다. 꿀이 생강의 자극적인 성질을 부드럽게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꿀과 함께 드시면 보약처럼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인삼입니다. 기운 없을 때 인삼 한 뿌리 라는 말 다들 익숙하시죠? 인삼은 대표적인 보양 식재료로 몸이 허약하거나 기력이 떨어졌을 때 찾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동의보감에서는 열이 많은 사람은 인삼을 먹으면 오히려 병을 키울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왜 열이 많은 사람이 인삼을 피해야 할까요? 인삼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식품이잖아요. 그 이유는 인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우리 몸에 에너지를 주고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기운이 떨어진 사람에게 좋은 음식이죠.
그래서 보통 몸이 허약하거나 기력이 없는 사람들은 인삼을 먹으면 좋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이미 열이 많은 사람은 상황이 달라요. 몸에 열이 많다는 건 기본적으로 체온이 높고 몸 안에 이미 뜨거운 기운이 가득하다는 뜻이에요. 이때 인삼을 먹으면 인삼의 따뜻한 성질이 몸 안의 열을 더 올리게 되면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몸에 열이 더 오르면 두통이 생길 수 있고 잠을 잘 못 자는 불면증도 생기기 쉬워요. 또 혈압이 높아지는 고혈압도 악화될 수 있죠. 그래서 열이 많은 체질인 사람은 인삼을 피하는 게 좋고 만약 먹어야 한다면 황기나 오미자처럼 열을 내려주는 재료와 같이 먹는 게 더 안전하다고 해요. 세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 여러분, 마늘은 정말 좋은 식재료죠? 면역력도 높여주고 혈액순환도 도와주고. 하지만 마늘을 너무 많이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늘의 주된 성분인 알리신이 바로 문제입니다. 알리신은 마늘을 자르거나 으깨면 나오는 성분으로 이 성분은 강력한 항균 효과가 있죠. 그런데 이 알리신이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알리신은 위액 분비를 자극해서 위 점막을 자극하는데요. 그로 인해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생마늘을 먹으면 자극이 더 강하게 다가옵니다. 위벽이 약해지면 위산이 위벽에 직접 닿아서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어요. 위염이 있거나 속이 민감한 분들은 마늘을 먹을 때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늘이 그렇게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의보감에도 마늘을 지나치게 먹으면 위장이 상하고 심하면 눈이 어두워진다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 속이 자주 쓰리거나 위가 불편한 분들, 이런 분들은 특히 더 조심해야겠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마늘을 먹는다면 보약이 됩니다. 마늘은 정말 좋은 음식이지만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이제 마늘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늘을 익혀서 먹는 방법입니다. 생마늘보다는 익힌 마늘이 위에 부담을 덜 주고 자극을 줄여줍니다. 마늘을 볶거나 구우면 알리신 성분이 어느 정도 변성되면서 자극적인 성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위장을 더 편안하게 해줍니다. 생마늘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는 것보다는 익혀서 적당량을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늘은 효능이 강력하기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적당량을 꾸준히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마늘과 궁합이 좋은 식재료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마늘은 다른 식재료와 잘 어울려서 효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궁합, 꿀입니다. 꿀은 마늘의 자극적인 성질을 부드럽게 중화시켜줍니다. 마늘과 꿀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도 잘 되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마늘과 꿀을 따뜻한 물에 타서 먹으면 건강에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두 번째 궁합, 생강입니다. 생강과 마늘은 서로의 효능을 강화해주는 좋은 조합이에요. 마늘은 소화에 도움을 주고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체내 순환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높아지죠. 이렇게 마늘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잘 맞는 식재료를 잘 활용하면 마늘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면서 위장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마늘을 섭취하세요. 네 번째 음식은 녹두입니다. 녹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여름철에는 해독 음식으로 많이 먹는 녹두 정말 좋죠? 하지만 몸이 찬 사람에게는 오히려 배탈을 일으킬 위험이 있어요. 그럼 왜 그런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녹두의 성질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녹두는 찬 성질을 가진 대표적인 곡물이에요. 찬 성질이라는 건 몸속에 열을 내려주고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더위를 식혀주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섭취하죠. 그런데 이 성질이 몸이 찬 사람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몸이 찬 사람이 녹두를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고 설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위장이 차가운 사람은 찬 음식을 먹으면 위장의 기능이 더 약해지고 그로 인해 소화가 잘 안 되고 배탈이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의보감에서도 허한 사람이 녹두를 많이 먹으면 병이 생긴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손발이 차고 속이 냉한 분들, 소화력이 약하고 자주 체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몸이 찬 사람이라면 녹두보다는 따뜻한 성질의 곡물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찹쌀이나 현미처럼 따뜻한 성질을 가진 곡물이 더 적합해요. 이들 곡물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몸이 찬 사람에게 훨씬 더 잘 맞습니다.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이렇게 간단해요. 녹두를 너무 많이 먹지 않고 몸이 차다면 다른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선택해서 몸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점을 잘 기억하세요. 동의보감이 경고한 다섯 번째 음식은 감초입니다. 감초는 한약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재료지만 사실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왜 감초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요. 감초에는 글리시리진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체내 나트륨 배출을 막는 역할을 해요. 나트륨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몸이 붓고 심지어 혈압이 올라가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에서도 감초를 오래 먹으면 몸이 무겁고 얼굴이 붓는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혈압이 높은 사람, 자주 붓는 사람, 이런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해요. 그럼 감초를 어떻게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우선 감초가 들어간 한약을 장기간 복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감초가 들어있는 한약을 오랫동안 먹으면 부작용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치료용으로만 먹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한의원에서도 일정 기간 약을 드시면 쉬어라고 하는 약들이 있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감초 섭취를 줄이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고혈압이 있다면 감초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막아 혈압을 더욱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요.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간단해요. 감초를 장기간 복용하지 않고 고혈압이 있다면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감초와 궁합이 좋아서 효능을 더욱 잘 살릴 수 있는 음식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대추. 대추는 감초와 아주 잘 어울리는 재료인데요. 감초가 몸에 무겁고 붓는 영향을 줄일 수 있도록 대추가 그 효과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감초와 대추를 함께 쓰면 몸에 부담 없이 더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생강. 생강 역시 감초와 잘 어울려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를 돕는 성질이 있어요. 감초가 주는 무거운 느낌을 덜어주면서도 생강이 감초의 효과를 잘 도와줘요. 이 두 가지가 감초와 잘 어울리는 재료들이에요. 대추나 생강과 함께 먹으면 감초의 부작용 없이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감초를 사용할 때는 이런 궁합 좋은 재료들을 함께 고려해서 먹는 게 좋아요. 오늘 이렇게 우리가 자주 먹는 식재료들에 대해서 어떻게 먹으면 좋고 또 어떤 점에 주의해야 할지 함께 알아봤어요. 각 재료마다 특성이 다르고 몸에 미치는 영향도 다르니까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먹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몸의 상태에 맞는 음식을 골라 먹는 게 중요하고 가끔은 음식 궁합을 생각하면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 배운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동의보감이 경고한 나머지 5가지 음식은 2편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설정을 해두시면 유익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